후보들께서는 일자리 창출에 대한 기본 입장을 밝혀주시고 또 청년 실업과 중장년 재취업에 대한 대책을 아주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비정규직 차별 해소를 비롯한 고용 안정 방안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변 시간은 역시 일 분 삼십 초입니다. 이번에는 먼저 박근혜 후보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그 늘지오 정책으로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자리는 새로 많이 늘리고 또 지금의 일자리는 지키고 또 일자리의 질을 끌어올리겠다는 뜻입니다. 청년 실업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벤처 창업을 활성화하고 또 대학 내에 그 창업 활동을 적극 지원하려고 합니다. 또 스펙 초월 채용 시스템을 구축해서 뭐 학벌이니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어떤 열정과 잠재 능력만 가지고 그 청년 인재들을 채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것입니다. 또 비정규직 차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표 신청 제도와 징벌적 금전, 금전 보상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아, 지금까지는 괜히 그 차별을 얘기하다 불이익을 당할까 봐 아무 말도 못했는데 근로자 대표나 또 노동조합이 당사자를 대신해서 시정, 이거 차별을 시정해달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회사가 그런 차별을 반복할 경우에는 손해액의 열 배의 그 금전으로 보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아울러 그 공공 부분부터 모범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공공 부분부터 정규직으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정희 후보 순서입니다.
말로는 뭘 못하겠습니까? 이명박 정부도 비정규 차별 없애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비정규직 차별 없애기 위해서 대표 신청제도 하겠다 말씀하셨는데 노동조합이 신청하게 하겠다. 비정규직의 노동조합 가입률이 얼마나 된다고 보십니까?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노동조합 가입하면 비정규직 잘립니다. 외주용역 해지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 비정규직의 현실입니다. 이걸 똑똑히 아시고 정책을 세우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이명박 정부에서 있었던 일, 쌍용자동차, 한진중공업처럼 노동자 무더기 해고하고 유성기업, 만도처럼 민주노조 깬 것, 사측 어용노조 만든 것, 그리고 에스제이엠, 한국 쓰리엠처럼 용역 깡패시켜서 노동자 폭행한 것 말고 도대체 무엇이 있었습니까? 박근혜 후보도 똑같습니다. 십구 대 국회 일 호 법안 사내하도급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내셨지만 비정규직 보호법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이미 이것은 불법 파견 만드는 법이다 이랬습니다. 재벌보호법입니다. 현대차 비호법입니다. 법원에서 현대차가 지니까 이제 아예 법을 바꿔주는 그런 로비스트로 새누리당이 등장하신 겁니다. 도대체 왜 이렇습니까?
십팔 대 국회 일 호 법안 종부세 감세 법안이었죠. 십구 대 국회 일 호 법안 새누리당 역시 재벌보호법입니다. 저희 진정성 입증해 보이시도록 요청드립니다. 저희가 정말 절실하게 요구합니다. 쌍용차 국정조사 대선 전에 약속하십시오. 이래야 노동문제 풀립니다. 두 번째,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정규직화 법안 호봉제 예산 정부가 반대한다고 하는데 새누리당이 통과시키시면 바로 여기에서 진정성 인정되고 노동문제 풀립니다.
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